예, 안녕하세요. 어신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형님들 이번 시간에는 지금 하우스철이기 때문에 하우스 낚시 찌맞춤하고, 예, 그 바닥 수심 그 측정하는 거, 예, 그 설명을 한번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그 하우스 낚시 할 때 이렇게 맛집 채비에서는 이렇게 네목 맞춤을 하죠. 이렇게 네목 맞춤이 돼 있는 상태에서 바늘은 이렇게 떠 있는 상태에서 네목 맞춤입니다. 떠 있는 상태에서 네목 맞춤. 그리고 이제 네목 맞춤을 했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떡밥을 다는데, 떡밥을 이제 콩알 떡밥으로 다는데, 요 보면은 요 새끼 손톱 있죠? 요 새끼 손톱에 반만하게, 예, 완전 콩알로 달아줍니다. 새끼 손톱에 반만하게, 예, 아주 작게 달아줘요. 그래서 작게 달아서 이제 바닥 수심 체크를 하면서 이제 고기를 이제 잡아내기만 하면 되는데, 콩알 떡밥을 다룰 때, 그 떡밥을 다룰 때 떡밥 종류는 어분하고 글루텐하고 붕어 종류가 많으면은 어분을 적게 넣고 글루텐을 많이 넣고 7대3 이런 식으로, 붕어가 많으면은 글루텐이 7, 어분이 3 이런 식으로 어분을 비율을 좀 그렇게 반대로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향어, 잉어가 많다 하우스에, 그러면은 이제 향어, 잉어를 잡아야 되겠다 그러면은 어분을 좀 높여주면 됩니다. 어분이 6, 뭐 글루텐이 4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잉어, 향어, 예, 향붕어, 예, 그런 종류를 이제 대상으로 이제 낚시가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콩알로 달아주면 돼요. 콩알로. 요 새끼 손톱에, 형님들 보십시오. 요 새끼 손톱에 반 정도, 예, 새끼 손톱에 반 정도. 너무 크게 다루면 안 돼요. 크게 다루면은 사선이 지기 시작을 합니다. 사선이 지면 안 돼요. 예, 떡밥이 크면 사선이 져요. 그렇기 때문에 떡밥을 작게, 콩알을 달았을 때 요 물 밖에 있는 요 네목이 잠겨서, 요렇게 물속으로 이렇게 잠겨서 케미만 나오게, 예, 요 상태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요 상태를. 그러면 수심 체크가 된 거예요. 요 상태에서 수심 체크가 됐으면은 그 바닥 여건에 따라서 어떤 곳은 1cm, 오늘 바닥에서 활성도가 좋다. 그럴 때는 1cm. 예. 오늘 바닥에서 활성도가 안 좋다. 그러면은 한 50cm, 80cm 이렇게 띄워줍니다. 바닥에서. 예. 바닥에서 띄워줍니다. 바닥에서 띄워줄 때, 자, 보십시오. 여기 보면은 처음에 여기 수심을 맞춰놓은 수심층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심층을 맞춰놨으면은 지금 요게 바닥 수심이에요. 바닥 수심이면은 그 바닥에서 띄운다. 그러면 요 맨 위에 거를 하나 남겨두고, 위에 거를 한 개 남겨두고 밑에 거를 세 개를 요렇게 내립니다. 요렇게 밑에 거를 요렇게 내리면은, 자, 밑에 걸 요렇게 내리면은, 자, 보십시오. 한 5cm 정도 밑으로 내려갔죠? 바닥에서 5cm가 바늘이 뜨는 거예요. 요 상태로 낚시를 하면은. 그러면 내가 얼마를 띄웠는지 알기 위해서는 요 처음에 바닥 수심 찍어 놓은 거, 그리고 요 밑에 찌가 서는 자리, 요 간격을 계산을 해보면은, 아, 5cm가 떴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맛집 채비에서는 내가 바닥에서 몇 센치를 띄우는지 정확한 그 위치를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위에 꼭 이렇게 스톱 고무를 두 개를 끼워줘야 됩니다. 위쪽에. 예, 위쪽에 스톱 고무 두 개 들어가는 게 그 이유예요. 예, 바닥 수심을 내가 얼마를 띄웠는지 정확한 수치를 알기 위해서, 예, 몇 센치 띄웠는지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1m가 되면 이 위에 수심 있는 거에서 밑으로 그만큼 많이 내려가면은 1m를 벌리면 1m가 뜨겠죠. 예, 그 공식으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찌를 맞추고 내가 지금 1m를 띄워서 낚시를 한다. 내가 30cm를 띄워서 낚시를 한다. 50cm를 띄워서 낚시를 한다. 바닥 낚시를 한다. 예, 그거를 이 바닥 수심 찍은, 예, 요 고무를 보고 본인이 막 이렇게 그날 상황에 따라서 조정을 하면 됩니다. 예, 조정을 해서 하면 돼요. 오늘 바닥에서 고기가 입질이 없네? 그럴 때는 좀 띄워요. 그럴 때는 한 1m 띄워버립니다. 예, 많이 띄울 때는 한 1m, 아니면 한 바닥에서 한 50만 띄워서 또 낚시를 해보고, 그래도 한 20, 30분 지난데도 입질이 잘 안 들어온다. 예, 그럴 때는 또 한 1m권에서 또 다시 콩알 낚시를 해서 또 낚시를 해보고, 이렇게 해서 고기가 있는, 예, 고기가 이렇게 그날의 고기가 입질을 하는, 예, 그 층을, 예, 빨리 찾아내면 됩니다. 빨리 찾아내면 그게 빨리 조과에 연결이 되겠죠. 예. 그래서 하우스 낚시를 할 때 그 고기 있는 층을 우선은 빨리 찾아내는 게 좋습니다. 빨리 찾아내면은 그날 조과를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예. 늦게 찾으면 초반에는 찾느냐고 시간 까먹고, 이제 늦게 찾았다 그러면 그 수심층을 찾은 시간부터 부지런히 다 그 낚시를 하면 됩니다. 제가 이 콩알 낚시를 하면은 이 입수하는데 찌가 정렬이 되는 데까지 대략 한 20초에서 30초 가까이 걸려요. 이 완전 정렬이 되는 시간까지 20초에서 30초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수심층에 도착을 했을 때, 예, 30초에서 1분이면은 떡밥이 풀려서 천천히 다시 내목이 다시 올라옵니다. 예. 그러니까 최소한 이 떡밥을 달아 던지는 시간대가 최소한 2분에 한 번은 달아 던져야 돼요. 2분에 한 번. 늦어도. 예, 늦어서 2분에 한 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밥이 집어를 시키면서 빨리빨리 잡아내야 되겠다 할 때는 이 앞에 걸로 갑니다. 앞에 걸로. 20초 정렬에 30초 기다리는. 그래서 1분에 한 번씩. 예, 1분에 한 번씩 밥을 계속 갈아주는, 예, 그런 이제 그 속전속결 그런 낚시로 진행을 합니다. 예, 그래서 한번 이 맛집 채비 이 집어가 돼가지고 고기가 한번 들어오면은요, 1분 간격으로 밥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1분에 한 마리씩 계속 잡아내는 상황이 돼요. 나중에 집어가 됐을 때는 그 1분에 1타입니다. 1분에 1타. 예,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그 모으면서 잡아내는, 모으면서 잡아내는 그 낚시 기법을 바로 적용을 하면 됩니다. 전투 낚시를 하면 돼요. 하우스 낚시에서는. 어차피 낚싯대 한 대 갖고 하는데, 예, 속전속결로 전투 낚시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떡밥은 너무 묽게 개지 마세요. 그 떡밥을 갤 때 물을 한꺼번에 이렇게 확 넣지 말고 이렇게 조금 조금 넣고 이렇게 젖어 놓고 낚싯대 편 다음에 낚싯대 피고 그 떡밥에 좀 되다 싶으면 물을 조금 더 이렇게 손으로 툭툭툭 이렇게 몇 번 한 툭, 툭, 툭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물을 예, 맞히세요. 손으로 이렇게 물을 맞히세요. 그러다 보면은 그 손으로 이렇게 물을 맞히다 보면은 그 떡밥의 점도를 본인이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떡밥의 점도를 본인이 원하는 떡밥만큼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한꺼번에 물을 이렇게 뭐 100cc 이렇게 넣고 하지 마세요. 예, 손으로 이렇게, 예, 떡밥을 조금 넣었을 때는 손으로 툭툭툭 이렇게 물을 툭툭툭 하고 이렇게 손으로 젖어 가지고 점도를 맞추는, 예, 그런 점도를 맞춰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맞췄을 때 이렇게 떡밥을 만졌을 때 손에서 물기가 느껴지면 안 돼요. 물기가 이렇게 느껴지면 안 되고 뽀송뽀송한 상태, 예, 뽀송뽀송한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콩알로 해가지고 바늘을 콕 찍어 넣습니다. 콕 찍어 넣고 위에 귀 있는 데를 한번 딱 눌러 갖고 바로 탁 던집니다. 그러면 떡밥 한번 달아 던지는데 3초예요. 3초. 떡밥 달아 던지는데 3초 걸립니다. 3초. 떡밥 달아 던지는데 3초 만에 떡밥 달아갖고 던져요. 되게 빠르죠. 예. 그래서 이 속전속결 낚시입니다. 전투 낚시. 손에서 딱딱딱 3초밖에 안 걸려요. 딱 3초. 예, 3초면 떡밥을 던져야 돼. 예. 손에서 이렇게 딱 만져갖고 딱 떡밥 달아 던지는데 한 번 달아 던지는데 3초입니다. 3초. 예. 그래서 속전속결 낚시를 하시면 돼. 그러면은 우리가 계속 달아 던지다 보면은 그 던지면서 퐁퐁 하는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그 소리 때문에 계속 집어가 돼요. 예, 소리 집어가 됩니다. 소리 집어가 돼요. 그래서 그 소리 집어를 하면서 계속 고기를 모으면서 잡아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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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내면서 계속 고기를 모으면서 잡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뽑아낼 때도 속전속결로 빨리 뽑아내. 예, 속전속결로 그냥 쫙 뽑아내요. 딱. 예, 2초 3초 만에 그냥 고기 뽑아내버려요. 예, 속전속결로 뽑아내세요. 그거 막, 이거, 이러고 막 손맛 보다 보면은 밑에 있는 고기가 흩어지는 수가 생겨. 예, 밑에 있는 모아놓은 고기가 흩어져요. 막 손맛 보고 이러다 보면은. 예, 그러니까 낚시를 하실 때 딱 걸었으면은 속전속결로, 예, 그냥 하나, 둘, 셋, 쫙! 뜰채로 딱, 예, 그 정도 속전속결 낚시를 하십시오. 예. 이제 저는 이제 막 촬영하고 이러니까 일부러 조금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 하우스 낚시 갔을 때 그렇게 뭐 그런 거를 안 하고, 저는 어차피 손맛 보러 가서 그냥 몇 마리 손맛 보고 그냥 그런 걸로 그냥 만족을 하는 스타일이니까. 그런데 형님들은 그 가면은 거기 뭐 딱지도 있고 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투 낚시 하십시오. 전투 낚시. 속전속결. 예. 딱 걸으면 그냥 쭉 당겨서 뜰채로 딱. 예. 고기 한 마리 잡는데 3초. 예. 그 이상 걸리면 안 돼요. 고기 한 마리 잡는데 3초. 향어, 잉어 그냥 쭉 당겨서 그냥 딱 뜨세요. 그래서 낚싯대가 빳빳한 낚싯대가 기가 막힙니다. 초경질대가. 예. 그 뽑아내는 데는 초경질대 따라올 낚싯대가 없어요. 고기를 그 빨리 뽑아내야 얘가 그 놀래가지고 막 이러는 동안 다른 애들이 흩어지는 거를 그걸 방치하면 안 돼요. 방치하면 안 돼요. 무조건 빨리 뽑아내서 다른 애들이 흩어지지 않게끔, 예, 그 낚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하우스 낚시 찌맞춤하고 그 바닥 수심재는 그 낚시 기법, 예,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시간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